예. 그리고 이제 그 미디엄하고 다크라 해갖고 커피를 이제 그 두 개를 갖다가 비교를 했을 적에 이제 그 아그트롤 62 정도 커피하고 그다음에 아그트롤 55 정도, 55 정도가 더 강하게 로스팅 된 거겠죠. 예. 보면 이제 bulk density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되면 될수록 밀도는 떨어집니다. 예. Bulk density도 떨어지고 이제 ground density, 그러니까 그 콩 자체의 어떤 그 원두 자체의 density도 떨어지지만 이게 갈았을 적에도 이렇게 density가 떨어집니다. 예. Density가 떨어지는데 density가 떨어지면서 어떤 현상이 나타나니까는 이제 그 똑같은 동일 질량의 어떤 커피를 담더라도 이 로스팅이 약할수록 head space가 넓어집니다. 예, 그러니까 헤드 공간, 그러니까 그 컵, 그러니까는 그 portafilter 장착됐을 적에 그 위에 있는 비어 있는 공간이 넓어집니다. 넓어진다는 건 pre-infusing이 늘어난다는 거고요. Pre-infusing이 늘어난다는 거는 추출 수율이 떨어집니다. 추출 시간이 줄기 때문에 추출 수율이 떨어집니다. 그래서 추출 수율을 봤을 적에는 로스팅이 강하면 강할수록 약간 더 추출 수율이 높아지는 경향이 나타나요. 근데 이거는 이제 그 pre-infusion 효과하고 또 하나의 그거는 뭔가 하면은 저기 그 로스팅이 약하면은 저기 산 물질들이 많이 나오는데 로스팅이 강하면 이제 탄 물질들이 많이 나올 수가 있는데요. 이 그 우리가 수율이라는 개념은 중요한 개념입니다. 예. 그래서 우리가 로스팅이 약했을 적에는 그러니까 가벼운 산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수율에 그렇게 큰 영향을 덜 미칩니다. 근데 이제 그 로스팅이 강하면 강할수록 이제 그 탄닌계 물질 이라든가 아니면은 카페인이라든가 이렇게 분자량이 큰 물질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는 실제적으로 이제 그 들어가 있는, 그러니까 포함되어 있는 어떤 중량이 증가를 하다 보니까는 증가를 하는, 예, 두 가지 효과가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갖고 다크로 가면 갈수록 추출 수율은 약간 증가를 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래갖고 오늘 그러니까 그 로스팅에 관련된 내용들은 여기까지 준비를 했고요. 특히 그 이 자료 분석을 위해서 힘써주신 한경대학교 문준관 교수님 연구팀에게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고, 예, 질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. 질문 있으시면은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.